자, 이번 시간 저희 펄어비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펄어비스가 오늘 강력한 호재를 맞이하는 모습이고요. 주가도 현재 22%, 애매하긴 하지만 어쩌면 상한가도 기록할 수 있는 그런 포지셔닝에 현재 해당되어 있는 펄어비스 되겠습니다. 자, 장기 이평 배열 라인 같은 경우는 원래 받쳐주고 있었으므로 장기적 흐름은 우상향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다만 이제 단기적인 차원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하방으로 좀 강하게 상승 깃발, 하락 깃발 추세로 좀 밀려왔던 모습이고, 이 흐름에 이렇다 할 만한 반등을 나타내지 못하면서 182평까지 밀렸었습니다. 예, 바닥권 역수루틴 라인이 형성되면서 turnaround에 성공했고, 여러가지 실적 기대, 오늘 이제 이슈가 될 이 내용, 이걸로 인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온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그 과정 속도 그렇게 평탄하진 않았습니다. 또 너무 갑작스러운 반등 이어서 V자 슈팅이 형성됐지만 흐름이 좀 안정스럽지는 못했던 모습이고요. 22평도 한때 이탈하면서 페이크 모션도 형성했었습니다. 하지만 주식은 이제 과거 패턴을 반복하는 회귀 현상에 의해서 가끔 이제 좌변과 우변의 대칭 효과가 나타나는데, 이 흐름과 이 흐름이 같다라고 가정한다면 이 흐름과 이 흐름이 비슷하게 나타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또 당연한 반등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기도 합니다. 자, 이슈 체크해 보고요. 대응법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펄어비스 되겠습니다. 자, 펄어비스는 이제 게임 개발 기업입니다. 그래서 10년도 처음 설립이 되었고 17년 상장된 기업이죠. 자, 매출액은 5천억이 조금 안 됐습니다. 작년 매출액 IFRS 국제회계 기준이었고요. 시총은 그보다 10배 넘게 높은 5조 6천억대를 기록합니다. 자, 소프트웨어의 개발과 퍼블리싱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이다 라고 나와 있고요. 또 저희가 기대해야 되는 부분이 보시는 것처럼 메타버스 관련 내용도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 메타버스라는 게 이 RPG 게임 같은 경우는 모두 다 관련성이 있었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요. 펄어비스 같은 경우 이제 신작 도깨비 이 부분과 또 원래 검은 사막으로 또 유명하죠. 이 부분에 지금 강한 이슈를 나타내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메타버스와 직접적인 연관성도 있고 또 게임 관련 부분도 있고, 그래서 지금 공개를 했는데 GTA에 포켓몬을 더했다라는 그런 내용이 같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런 상황이고 매출이 당장 발생한 건 아니기 때문에 더 봐야 됩니다. 그 말은즉슨 추가적인 급등을 이어갈 수도 있고 단기간에 그칠 수도 있다라는 부분인데, 그럼 어떻게 대응을 이어가면 좋을까요?
대응은 최대한 객관적으로 추세 대응을 좀 이어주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펄어비스 같은 경우는 이제 8월 3일날 302평 라인 회복 마감하기 전까지는 접근하지 마시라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라인이 제대로 돌파 마감 나온 게 이제 오늘 아침이었고요. 이 라인을 회복한 이후 흐름이 현재 이렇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매수권에 들어온 거는 맞는 것 같고요. 다만 너무 단기간에 이뤄진 슈팅인 만큼 이에 대해서는 좀 더 지켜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해서 일단은 뭐 기존의 종가를 돌파 마감해 준다면 최고 종가로 신추세 국면에 들어갈 수 있으므로 아직 뭐 완전히 확실하진 않지만 어쨌든 뭐 10분봉 기준 22평이나 62평 라인을 받쳐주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런 관점에서 접근한다면 22평 이탈 마감 시 1차 매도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62평 대응을 2차적으로 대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두 가지 라인들은 모두 부근 접근 시 매수가 가능합니다. 반대로 이제 이탈 마감 시에는 좀 매도를 해 주셔야 되는 그런 라인 포인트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요. 앞으로의 추이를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오늘 종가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